오늘은 어린이 주일. 어린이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어린이 찬송 오백육십 장 힘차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백육십 장 가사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오백육십 장 박수 치면서요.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마음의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행복한 일 아닌가. 마음의 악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 싹 튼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발자취를 따라가자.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오백육십팔 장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있잖아요. 어린이 찬송이에요. 오백육십팔 장. 자, 반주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없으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함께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인도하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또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하나님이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무슨 주일? 어제는 무슨 날? 어제 어린이날이, 어린이날. 어린이날 노래를 한번 부르려고 해요. 어린이날 노래 알아요? 어떻게 해요? 알아요? 가사가 이제 나올 거예요. 한번 보세요. 앞에. 자막에 보면 어린이날 노래 동요를 나오잖아요. 예? 날아라 알아요? 날아라? 날아라 슈퍼맨 말고 날아라 새들아. 저 동요인데 누가 지었느냐면 윤석중 선생님이 감리교 신학대학을 나오신 분이에요. 교인이에요. 기독교인이 만드신 분. 초창기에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많았어요. 초기에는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고 해서 모든 분들이 예수 믿는 분들이 동요를 또 많이 만들었어요. 아동문학가들 윤극중 선생님이 작곡한 곡이에요. 윤석중 선생님은 깊은 산속 옹달샘 알아요? 우리 아이들 안 배우나요 그런 거? 우리 어르신들은 아시죠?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오, 우리 친구들은 안 해요. 토끼가 새벽에 세수하러 왔다가 그 옹달샘 물을 버떡 먹고 토끼였대요. 막. 그래서 토끼라 토끼요. 이 절은 보면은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달밤에 노루가 숨바꼭질 하다가 목마르면 달려와 버떡 먹고 가지요. 얼른 먹고 가지요. 이것도 윤석중 어린이날 노래를 만든 분이 작사한 거예요. 윤극영 선생님은 또 우리가 잘 아는 최초의 창작 동요 반달, 반달. 일제강점기 때에 만든 반달이 있어요. 반달 어떻게 해요?
푸른 하늘 은하수 들어보셨어요? 그게 반달이래요, 반달. 윤극영 선생님이 작사 작곡한 건데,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나무, 거기도 토끼가 나요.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이것도 우리 다 예수 믿는 분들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날 노래를 한번 부르려고 합니다. 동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어르신들도 같이 불러봅니다. 날아라 새들아, 반주해 주세요. 박수 치면서 합시다. 날아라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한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우리가 자라면 나의 일꾼 손잡고 나 서로 정답게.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라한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어린이날을 만든 분이 누구냐? 소파 들어봤어요? 소파? 집에 있는 소파 말고요. 소파 누구예요? 방, 방정환 선생님이 계세요. 이분은 예수님처럼 딱 서른세 살만 사신 분이에요. 일찍 돌아가셨어요. 천팔백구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삼십일 년 칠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삼십삼 세로 돌아가셨어요. 스물다섯 살 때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어린이날을 제정 선포해요. 천도교회, 그때 당시에 기독교도 있고 천도교도 있어서 천도교 교인이었어요. 그래서 천도교 소년회에서 어린이날 제정 선포하고 나니 그 다음 해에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오월 일일을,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로 정해서 지켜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해방이 되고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오월 오일로 이제 바꿨어요. 오월 일일로 하다가 또 어린이날을 못했어요. 일본이 계속 강압하니까 일제강점기 때는 어린이날 행사도 못했어요. 주일날 늘 하기, 일요일, 일요일날, 그때 다 천도교에서는 일요일날 하기로 했는데 못하게 하니까 해방 후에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다시 어린이날을 시작하면서 오월 오일로 변경해서 지금까지, 어제가 구십육 회예요. 구십육 회. 어린이날 생일이 벌써 구십육 돌이 된 거예요. 이 방정환 선생님이 제정했어요.
이 소파라고 하는 건 작을 소자에 물결 파자요. 물결 파자. 우리 당회장 목사님이 은파거든요. 은파. 그 파자가 똑같은 파예요. 물결파, 파도 칠다데 파도, 파자거든요. 작은 파도, 잔 물결이라는 거예요. Small waves 해서 잔 물결. 작은 물결을 퍼뜨린다는 의미로 방정환 선생님의 호가 소파예요. 그런데 이 어린이날을 최고 먼저 만드신 분은 성경에 나와요. 오늘 나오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어린이들을 얼마나 예수님은 사랑하시는지, 천국에서 제일 큰 사람이 누구냐 할 때 예수님은 키 큰 사람이 큰 사람이 아니고 몸무게 많이 나가는 사람이 큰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천국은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크냐 하면 누가 가장 크다고 했어요? 오늘 예수님이요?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 겸손한 사람, 낮아지는 사람, 낮추는 사람, 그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순진하다 하잖아요. 어린아이들이 순전해요. 천진무구하다 하는데 때묻지 않고 깨끗한 마음, 그 어린아이들의 마음이고 심플해요. 단순해요. 오늘 예배 마치고 천 원 준다니까 안 떠들잖아요. 저렇게. 아이들이 순진해요. 어제 민영이도 머리 깎고 내가 이발해주고 새 돈 두 장을 주고 요 여섯 명이 왔어요. 세연이, 소율이 뭐 다 와서 하은이, 하양이 저 뭐예요. 저 파주에서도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한 스무 명 짜장면 짬뽕을 제가 또 사줬잖아요. 사주니까 거금이 또 들어가잖아요. 오늘 그래 천 원밖에 못 주는 거예요. 천 원밖에. 설날 때 제가 만 원씩 줬잖아요. 설날은. 설날 때 만 원 받았죠. 어? 그러니까 만 원 주고 나니까 지금 지갑에 돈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천 원씩 주는 거예요. 천 원씩. 지난주에 집사님 해외 다녀오셔서 얼마를 주셨는데 그걸 어제 십만 원 벌써 짜장면 샀지요. 오늘 또 여러분들 또 줘야죠. 오늘 성경 봉독한 친구 또 더 줘야 되지요. 그러니까 천 원도 그 귀해요. 오늘 하루 종일 다녀도 천 원 못 주세요. 밖에 다녀도. 그리고 어제 머리 이발해주고 또 이발비를 안 받고 머리 깎은 사람에게 돈을 주는 이발사가 저 안목사예요. <laughs> 그래 민영이하고 꼬셔가지고 야 내일 어린이날 주일인데 이 주변을 청소하자 해서 데려나갔어요. 이제 집게 들고 주변에 쭉 다니면서 담배 꽁초를 줍고 민영이하고 줍는데 담배 꽁초 몇 개 주웠어요 우리 민영이? 몇 개 넘어요? 백 개도 넘죠. 막 지금 차량부 옆에 그 박스에 가보면 주운 게 이걸 어떻게 보존해야 되냐 해서 투명 유리로 해서 동방 아파트 옆에 이렇게 보존을 해야 될지 한 이천 개 돼요. 지금 박스에, 그 박스에.
엄청 많이 주웠어요. 막 버려진 사람, 담배 피우고는 그냥 버리고 하니까, 아이고 저 아저씨들 줍는데, 어린아이가 줍는데, 제가 지금 일부러 그래, 교육적으로 데려나간 거예요. 데려나가서 주워가지고 쓰레기도 줍고 하다니까 지렁이도 봤어요. 지렁이. 민영이가 태어나서 지렁이 처음 봤대요. 서울에 태어나서. 지렁이 몇 마리 봤어요, 어제요? 많이 봤죠? 지렁이에게 손이 있어요? 발이 있어요? 발도 없고 손도 없는데 어떻게 가요? 잘 가요. 뒤뚱뒤뚱 하면서 가요. 이걸 연체동물이라고 해요. 알아듣든지 말든지 저는 설명하는 거예요. 민영이한테 이게 연체동물인데 이게 가는 방법은 연동운동으로 간다. 몸을 이렇게 움직여서 간다. 봐라. 희한해요. 그래서 집게로 또 집어 올리고 신기하게 본 거예요. 지렁이도 구경하고. 아이들이 단순해요. 아이들이. 돈 몇 장만 주면 잘 따라오거든요. <laughs> 다 어린아이요. 자, 성경 한번 띄워주세요. 성경 구절 첫 번째, 예수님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 말씀하면서 우리가 천국을 가요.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가에도 오백육십삼 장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돼 있잖아요. 이 세상 떠날 때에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인생의 목표예요. 예수님은 천국 가는 방법을, 길을 가르쳐 줬어요. 어떻게 하면 천국 가느냐? 그걸 가르쳐 줬어요. 어떻게 하면 천국 가느냐? 지옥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천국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아니, 다 드네요. 다 들어. 손 내려요. 우리 어린아이들도 천국을 알아요. 천국은 어떤 아이들이 가느냐, 어떤 사람이 가느냐. 첫 번째는 올려주세요. 성경 구절 저 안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성경 읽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이 두 구절 속에 답이 나와요. 일 번 보여주세요. 일 번. 오, 어떻게 알았어요? 예수님을 동그라미 안에 뭘 넣어야 돼요? 영접해야 들어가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천국에 들어가요. 두 번째 동그라미는 뭐가 되겠어요? 예수님을 아까 일 장 십이 절 다시 보여주세요. 십이 절, 삼 장 십육 절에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세 글자가.
예, 다시 올라가서 예수님을 뭐요? 믿는 자가 들어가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요. 이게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본이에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는 자가 들어가요. 안 믿으면 못 들어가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구원해 속해 주시고 사해 주신 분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영접한다는 것은 모셔드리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천국에 가요. 두 번째, 가장 기본이 예수님을 믿는 거라 했어요. 믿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자, 자 보세요. 두 번째, 동그라미 아이들 같아야 들어가요. 근데 마태복음 십팔 장 오늘 시영이가 읽었던 말씀에 나와요. 세연이하고 읽었던 말씀인데, 이르시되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면 바꾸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누구와 같아야 한다? 그래, 어린 아이들 같아야 천국에 간다. 이게 두 번째요. 네? 두 번째, 예수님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간다고 말씀해요. 또 천국 가는 방법 세 번째. 자, 동그라미 나지 아니하면 못 들어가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야 들어가요인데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 줄이면 두 자로 줄이면 천국이잖아요. 하늘 천자 나라 국자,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볼 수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볼 수 없는 거죠. 삼 장 오 절 우리 친구들이 읽어봅니다. 우리 유치부 아동부 다 같이 시작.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러면 두 번째 답이 뭐라고요? 그 세 번째 거듭나지 아니하면. 따라합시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거듭나야 들어가요. 그 말씀이에요. 물과 성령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다 지나가고 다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 예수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저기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지 한번 밑에 십팔 장 오늘 삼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저기는 답이 뭐예요? 그러면? 그래요. 따라합시다. 용서해야 천국에 들어간다. 엄마 아빠 용서해 주세요.
잘못한 게 많잖아요. 따라해요. 선생님 용서해 주세요. 친구야 용서해 줘. 친구가 마음 아프게 하고 유치부에 있을 때 같은 부서에서 말 안 듣고 하면 마음이 아플 때 있잖아요. 아, 내가 미안해. 용서해 줘. 용서해야 된다. 용서해 줘 하는데도 나는 안 용서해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용서 못할 일이 없어요. 부부간에도 자녀간에도 다 용서해야 돼요. 용서. 부부간에도 얼마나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겠어요. 결혼하면 부부싸움 하게 되어 있어요. 부부싸움 안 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것. 그 사람만 부부싸움 안 해요. 그러면 결혼했다 하면 다 다투게 되어져 있어요. 다투요. 다투요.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빨리 화해해야 되는 거예요. 용서해주고, 아, 여보 미안해요. 제가 잘못해서 생각이 짧았네요. 용서해야 돼요. 용서. 원로 목사님도 얼마나 싸웠다 해요. 초창기에. 원로 목사님도 사모님하고 굉장히 많이 싸웠대요. 저도 많이 싸웠어요. 저기 앉아있잖아요. 저 싸웠던 분이. 많이 싸워요. 많이 싸워. 빨리 풀어야 돼. 빨리 풀어야 돼요. 해가 지도록 품지 말고 빨리 풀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쉽지 않아요. 마음이 넓게, 아, 주님 생각하면 용서해야 돼요. 용서. 따라합시다. 용서하자. 용서해 주세요. 그래야 천국 간다는 거예요. 용서. 용서해주고 따라합시다. 믿고 영접하고 거듭나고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고 용서해야 천국 백성 된다. 이걸 오늘 마음에 꼭 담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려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 믿어야 하고 어린아이들과 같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때 천국에 들어가며 또 거듭날 때, 성령으로 거듭날 때 천국 백성이 되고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친구들을 용서하고 부모님 말씀에 더 순종하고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